답답한 공격력의 토트넘, 무엇이 문제일까? 스포티비뉴스 맹봉주 기자. 어떻게 봐도 강팀과는 거리가 멀어 보인다. 토트넘은 이십사일 영국 런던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공이일에 이공이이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구 라운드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와 원정 경기에서 영 대 일로 졌다. 이 연승으로 잠깐 반등했지만 오래가지 못했다. 프리미어리그 순위는 육 위. 더 올라갈 기회를 놓쳤다. 답답한 경기력이었다. 손흥민, 해리케인 등 토트넘이 가용할 수 있는 최정상 라인업을 내세웠지만 전후반 무득점에 그쳤다. 수비적으로 나온 웨스트햄 전술을 격파하지 못했다. 볼 점유율은 육 대 사로 토트넘이 앞섰지만 슈팅 수에선 오히려 육 대 칠로 밀렸다. 수비나 중원에서 빌드업 자체가 날카롭지 않았다. 과정이 좋지 않으니 손흥민, 케인의 파괴력도 크게 떨어졌다. 토트넘은 올 시즌 리그 아홉 경기에서 구 득점에 그쳐있다. 한 경기당 한 골을 겨우 넣는 수준이니 승점 삼 점 따기가 여간 힘든 게 아니다. 웨스트햄전이 끝나고 누누 산투 토트넘 감독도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다. 후반 들어서 몰아쳤지만 이렇다 할 득점 기회를 만들지 못했다. 토트넘이 웨스트햄보다 더 나은 팀이라고 생각하기에 패배를 받아들이기 힘들다며 우리도 팬들처럼 이날 결과에 실망했다. 경기에 지는 건 항상 힘들다고 털어놨다. 수비적인 축구를 구사했던 주제 무리뉴 시절에도 토트넘 공격이 이 정도로 답답하진 않았다. 공격력 부진에 대해 누누 감독은 웨스트햄이 너무 수비적으로 나왔다. 공격에서 공간 자체가 없다 보니 효과적으로 볼을 운반하기 어려웠다며 상대의 수비적인 운용을 이유로 들었다. 공격수들에게 공이 잘 가지 않는 것에 대해서도 동의하지 않았다. 누누 감독은 미드필더 선수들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진 않는다. 우리는 중원이나 풀백 선수들은 충분히 공격성을 띠고 창의성을 지녔다. 우리의 볼 흐름 과정이 좋지 않다는 말에 납득하기 힘들다고 말했다. 저작권자 스포티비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.